저기가 혜화문인데, 혜화문. 과거에는 여기 뭐 성곽이 성벽들이 있었겠지 뭐. 사대문은 뭐. 예, 이게 브이로그를 영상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짐벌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 제가 짐벌도 써봤는데 아, 이거 제대로 만족할 만한 화질이 안 나오더라고. 이게 손떨림 보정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저가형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안 돼. 저기 혜화문입니다. 혜화문. 혜화역에서 성신여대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뭐 딱 코스가 딱 좋아. 소화 먹고 저녁 식사 후에 딱 좋지 뭐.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원래 이렇게 천천히 걸어 다니면 운동은 안 되고 걸음을 좀 빨리 해야 운동이 좀 되죠 이게. 왜요? 여기 덩쿨이 많이, 덩쿨 나무가 많네. 여기가 낙산 한양도성 수성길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네. 여기 가면 서울 한양도성길로 올라갈 수가 있어. 아주 내가 뭐 다 가봤는데 뭐. 아, 혜화문이네, 혜화문. 혜화문. 여기서 여기 삼성교 사거리인데, 삼성교 사거리인구나. 삼성교 로타리 한성대역 사거리지 여기가. 우측에는 한성대학교가 있어.
아, 여기 한성대역 4번 출구고 저쪽에가 5번 출구 저기구나. 여기가 3번 출구. 횡단보도를 이쪽으로 건너가 볼까? 아, 이쪽으로 횡단보도. 여기 또 새로 생겼네. 이거 또 못 보던 짬뽕집인데 짬뽕집이 생겼나 보네. 또 도야 짬뽕. 도야 짬뽕. 여기가 지금 여기 지금 뭐 이렇게 광장으로 바뀌었는데, 여기 예전에는 나폴레옹 과자점이 있던 자리였는데, 여기가 나폴레옹 과자점은 이제 저쪽으로 이전했고, 여기가 여기 광장으로 바뀌었네요. <clears throat> 여기가 나폴레옹 과자점. 여기가 쭉 가면 성북동이 나오고.
여기 신호가 바뀔 때가 안 됐나? 아우, 스피커에서 옛날 노래가 나오네. 저거 뭐 람보르기니인가? 어우. 여기가 광장인데 이쪽 골목길이 아마 콜드플레이 그 뮤직비디오 촬영한 공간일 거예요. 아마 여기가 골목길이 아마 이쪽 골목길인가? 여기가 아마 여기가 소녀상이 있구나. 여기가 이슈가 되고 있는 여기 소녀상이 여기 있네요. 그래도 여기 소녀상이 여기 있습니다. 옷을 누가 또 입혀놨네 또. 예. 저쪽에 가봐. 여기 한성대역 7번 출구. 여기 한성대역 7번 출구가 보이는 저 PAT 건물이 저기 PAT 건물이 아카데미 과학의 1969년에 시작된 곳입니다. 저기가 쉽게 말하면 아카데미 과학이 처음 시작된 곳이죠. 저기 PAT 건물. 나도 뭐 들은 얘기인데 아카데미 과학의 그 전에 회장님이 저 가게를 어떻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 저걸 만약에 아카데미 과학에서 인수를 했으면 이번에 아카데미 과학 문방구 시리즈 놓은 거 뭐야, 삼선교 아카데미인가? 그 실제 모델이죠, 거기가. 저 PAT 건물. 아, 아쉬워. 저게 PAT 건물인데. 7번 출구 앞에 있네, 바로 앞에. 위치적으로 엄청 좋네요. 완전 초역세권이네. 지하철역에서 1분 거리도 아니고 뭐 10초 이내네. 내가 뭐 횡단보도 건너가 볼까? 저쪽에 횡단보도를 건너봐야 되나? 아, 여기 PAT 건물. 횡단보도를 건너가 봅니다.